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. 저기 바닷가 보이시죠? 이 나무는 해안가에 주로 보이는 뽕나무과 무화과나무 속의 천선과나무입니다. 열매가 무화과나무를 축소시켜 놓은 것처럼 보이는데요. 열매 이름을 약명으로 우내장이라고 부릅니다. 완화시키는 작용이 있고 장을 윤택하게 하는 효능이 있어서 치질이나 탈항을 치료하는 데 사용했고요. 줄기와 잎을 우내시라고 부릅니다. 보중, 익기, 건비, 화습, 소종의 효능이 있어서 관절염이나 사지무력, 유즙 결핍을 치료하던 아주 소중한 약재입니다. 이런 봄철에는 어린 잎을 나물로 먹을 수 있고요. 부드러운 잎을 채취해서 덮어서 차로 이용하셔도 되고, 잔가지를 잘라놨다가 차로 이용하셔도 되는 아주 약성 좋은 토종 무화과 나무입니다.